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골쿡의 이재경프로를 모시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코리안 투어를 뛰고 있는 이재경프로입니다.
아니, 이재경프로 하면은 파워풀한 스윙, 엄청나게 강한 스윙으로 좀 인식이 되고 있는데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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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인 스타일?
저도 우선 제가 또 몸을 많이 쓰다 보니까 또 그렇게 더 보이거든요.
몸은 괜찮아요? 그렇게?
네, 몸은 다행히 아직 젊어가지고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우리 골쿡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프로님의 어떤 스타일과 노하우, 좀 파워풀하게 좀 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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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제가 첫 번째 우선 팁을 드리면요. 어깨 턴이 좀 여유 있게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좀 덜 대셔도 돼요. 여기에서 그냥 좀 팔로만 드는 느낌 드시고 여기서부터 약간 왼쪽 어깨가 살짝 밑으로 들어가면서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좀 이렇게 열리는 느낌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어깨 턴이 안 되고 이만큼만 가시게 되면은 좀 힘도 많이 못 쓰게 되고 좀 낑기면서 공간이 없어져요. 그럼 슬라이스도 많이 날 수도 있고 또 뒤에서 남아서 이렇게 치게 되면 왼쪽으로 훅이 날 수도 있거든요. 네, 우선 여기는 살짝 공간이 있고 넓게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깨 턴이 충분히 많이 돼야 그나마 좀 파워풀한 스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른쪽 어깨.
네, 오른쪽 어깨가 여기에서 이렇게 막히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게 몸이 전체적으로 다 같이 열려야 좀 더 힘을 쓸 수 있는 공간도 생기고 좀 잘 뿌려질 것 같아요. 좀 더 저는 항상 제가 좀 파워풀하게 칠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저한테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어요. 이 어깨 턴이 좀 많은 게 컨디션 좋을 때는 이게 괜찮게 타이밍도 잘 맞고 하는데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는 저도 어깨 턴 좀 많이 하다 보면 겨울이나 좀 추울 때는 옷을 두껍게 입으면 타이밍 안 맞을 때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파워를 좀 내시려면은 충분히 어깨 턴을 하셔야 여기에서 좀 스피드가 나고 좀 그래도 좀 파워풀하게 칠 수 있는 것 같아요.
실제 스윙을 여기서 보다니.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스탠스가 좀 넓게 좀 쓰시는 편이세요?
저는 살짝 그래도 넓은 것 같아요. 네, 좀 거리도 좀 늘리고 싶어서, 네, 제 꿈은 PGA 투어 가는 게 목표여서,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지금 올해 평균 드라이버 거리가 어떻게 됐었죠?
저 올해 거의 290 한 4야드 정도 나오긴 하는데, 네, 조금 더 한 10야드만 더 늘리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좀 끝나서 훈련을 미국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가서 좀 쇼트 게임도 좀 연습 많이 하고, 네, 거리 늘리는 것도 좀 더 연습해서 내년엔 좀 더 성장한 모습으로 와야죠.
프로들은 진짜 몇 야드 늘리기가 그렇게 힘들다 그러던데, 근데 10야드를 어떻게 늘리죠?
그쵸. 네, 엄청 힘들어요. 저희도 그래서 5야드에서 한 10야드는 최대한 늘리려고 해야 되는데, 근데 뭐 이제 또 늘리려고 하다 보면은 정확성도 좀 떨어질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좀 늘려야 좀 더 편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PGA를 가려면 어느 정도 좀 쳐야 돼요?
되게 한 평균 한 지금 한 300야드에서 310야드는 쳐야 되지 않을까.
비거리?
그래야 좀 선수들이랑 같이 좀 경쟁도 할 수 있고.
아까 좀 전에 이제 하다가 말았는데 스탠스가 원래 그렇게 좀 넓게 섰나요?
네. 저 원래는 한 이 정도 섰었는데 조금 더 거리 내기에서 살짝 스탠스 좀 더 벌리고 더 체중 이동을 잘하기 위해서 좀 더 좀 넓게 쓰는 것 같아요.
그럼 저희들도 좀 그렇게 하는 게 좀 도움이 되나요?
그래도 드라이버 치실 때는 약간 넓게 벌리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사람이 이렇게 좁게 서서 힘을 쓰는 것보단 좀 더 넓게 서서 더 지면에 붙어 있는 느낌으로, 그래서 힘을 더 발휘할 수 있거든요. 지면을 좀 눌러주면서 다운스윙 때 이런 힘을 좀 쓸 수 있는데, 너무 좁게 쓰면은 여기서 힘을 확실히 못 쓰고 몸 중심이 오히려 위쪽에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요. 오히려 하체 쪽에서 딱 버텨주고 여기서 좀 이렇게 하체에 좀 쓸 수 있어야 되는데, 너무 좁게 쓰다 보면은 몸 전체적인 중심 위쪽에 있을 수 있어서 저는 항상 약간 넓게 쓰고 최대한 이쪽 밑에 있으려고 해요. 네, 상체보다는 하체 쪽에 중심이 있는 게 좋거든요. 네. 왜냐면 또 상체에 있다 보면은 이게 상체가 뒤에 물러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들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또 하체에 약간 있다 보면 잘 여기서 배를 감추고 잘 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어드레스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아마추어들은 체중 이동이 잘 안 되니까 그렇게 넓게 섰을 경우에 그러니까 흔들리는 경우가 좀 많아요.
네네. 아, 네네. 그러긴 하죠. 근데 뭐 저는 드라이버 칠 때는 뭐 흔들릴 수도 있지만은 그냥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살짝 뒤에 공간이 살짝 남아도, 체중이 남아도 좀만 더 팔을 좀 더 써주면은 더 또 좋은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고, 워낙 또 상체가 너무 빠른 사람은 살짝 또 넓게 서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아, 상체가 빠른 분들.
네네.
그건 또 왜 그럴까요?
상체가 거의 빠른 분들은 하체가 또 무너져서 같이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오히려 하체를 또 단단히 고정해 놓고 여기에서 그 타이밍을 조금만 더 잡아줄 수 있으니까 열리는 타이밍이나 좀 많이 쓰는 그걸 좀 줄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프로님의 스윙을 저희가 따라할 수는 없어요.
그쵸.
이게 몸이 안 되니까.
네. 네.
그래도 그런 파워풀한 스윙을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저희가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우선 간단하게 좀 스피드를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우선 뭐 가벼운 뭐 샤프트 뭐 여길 잡고 이렇게 빈스윙을 빠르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뭐 좀 가벼운 요즘에 보면은 뭐 스윙 스피드 뭐 샤프트 이런 게 있어요. 막. 네네. 그걸 사서 구매하셔서 또 하다 보면은 좀 최대한 빠르게만 가벼운 걸로 많이 하시면은 몸에서 인식을 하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스피드가 나네 하다 보니까 우선 스윙 스피드는 늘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얘기했던 거 어드레스 때 좀 하체를 좀 단단하게 고정을 하시고 좀 체중을 살짝 약간 오른쪽에 남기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 어드레스 했을 때 너무 왼쪽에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여기가 한 6 정도 가 있고요. 체중이 여긴 4. 그래서 살짝 뒤쪽에 남아서 드라이버는 살짝 뒤에서 좀 쳐도 돼요. 너무 또 앞으로 가다 보면은 깎이는 거나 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약간 오른쪽에 있고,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 어깨 턴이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쪽에 또 보여드리면 아까 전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그냥 팔로만 살짝 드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부터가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같이 이렇게 턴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은 그냥 여기는 그냥 손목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그냥 같이 턴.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부터 많이 하시려고 하다 보면은 또 안쪽으로 확 빠질 수도 있고, 또 이게 싫으시다 보면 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바깥으로 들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냥 간단하게 헤드 먼저 보내시고 여기에서 어깨 턴. 그러면 알아서 뭐 스윙 궤도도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골반도 같이 이렇게 좀 돌아가나요?
네. 네네.
그죠?
같이 이게 오른쪽 어깨 턴을 하시려고 하면은 같이 이게 따라서 가요. 이게 안 열리게 되면 얘도 안 가게 돼요. 네네. 한쪽이 막히면은 한쪽이 무조건 막혀요. 얘가 만약에 안 열리면은 얘도 안 가게 되고, 얘가 또 안 가고 버티고 있으면 얘도 이렇게 많이 돌 수가 없어요. 같이 열려야 이렇게 좀 열릴 수 있어요.
그 자세에서 우리 아마추어들은 이게 보통 보면 프로들은 일자가 되잖아요, 클럽이.
네. 네네. 네.
근데 이렇게 크로스오버라 그러나요?
네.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
네. 근데 그게 크로스오버가 여기에서 너무 안쪽으로 빠지게 되면은 여기서 보상 동작을 하게 되거든요. 손목이 이렇게 다시 돌아오게 된단 말이에요. 네, 우선 안쪽으로 심하게 빠지시는 것만 좀 조심하셔도 여기에서 크로스오버가 안 돼요. 네.
여기서 그러니까 이 구간이 좀 중요하긴 하죠. 여기서 거울 같은 거 보실 때 그냥 옆에서 한 이 정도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항상 몸보다 약간 손이 앞에, 몸 바로 앞에 있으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이것도 아니고 여기에서 그냥 이런 느낌.
그 상태에서 어느 방향으로 회전을 하나요? 위쪽으로 아니면?
약간 위보다는 저는 살짝 옆쪽, 네, 사선 쪽이요. 네. 딱, 네, 만들어 놓고 또 너무 위로 하시다 보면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서 또 크로스오버 될 수도 있고, 여기에서 만들어 놓으셨으면 그냥 그대로 약간 사선 쪽으로. 네.
고개 백스윙 다 하신 겁니까?
아니요, 지금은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어느 정도까지 합니까, 프로님은?
딱 하고 여기서 저는 이런 느낌. 네. 네. 근데 또 이제 치려고 할 때는 어차피 반동 때문에 좀 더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깨 턴, 여기서 너무 안 되시는 건 안 되고 여유 있게 갔다가 공간 유지를 해야 충분히 거리가 날 수 있어요. 세게 안 치시더라도 공간 유지를 해놓고 여기가 너무 이렇게 좁아지셔도 안 되고 그래서 또 너무 멀어져도 안 되거든요. 이 공간 유지를 잘 하셔야 또 어깨 턴도 잘 되고 이 공간 유지 된 대로 오면은 확실히 궤도가 조금 커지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세게 안 치셔도 조금은 거리가 더 나실 거예요. 네.
이재경프로가 강조하는 오른쪽 어깨턴.
네, 턴, 그 다음 공간 유지.
예.
네.
왼쪽 어깨턴은 좀 많이 들어봤는데 오른쪽 어깨턴은 또 생소하긴 하네요.
네네. 네. 네.
예, 예.
그래야 우선 여기가 막히지 않아야 좋은 타이밍에 칠 수 있고, 네, 거리도 좀 더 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고 나서 다운스윙 때는 또 막 힘을 또 써야 되잖아요.
네. 우선 거기에서 또 힘을 쓰려고 할 때 당연히 전 무조건 백스윙에 가셨으면은 왼쪽 무릎이랑 앞꿈치에 체중이 살짝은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또 너무 끝까지 이렇게 막 버티려고 치는 것보단 이 조금 그 타이밍에 약간 이쪽에 딛는 느낌만 있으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들리는 게 아니에요. 뒤로 빠지면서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처음에만 이 부분에서만 여기 딱 이 부분이 있거든요. 백스윙 top에서 이 부분, 거기에서만 왼쪽 앞꿈치랑 무릎을 살짝 체중을 이렇게 주시면은 좀 그래도 저는 좋은 타이밍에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이 왼쪽 뒤꿈치로 체중이 빠져요. 여기에서 옆에서 이쪽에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좀 약간 왼쪽이 딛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빠져요. 네, 네, 빠져요.
뒤꿈치로 그냥 체중이.
네, 근데 약간 디뎌주고 여기서 확 턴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턴만 하시려고 그 방법을 모르시잖아요, 대부분. 근데 그냥 턴만 하면 당연히 사람이 뒤에서 이렇게 힘쓰는 게 좋지, 딛고 이렇게 확 가는 것보다 대부분 보면 다 뒤에서 이렇게 치신단 말이에요. 네, 살짝은 괜찮으신데 그게 너무 과도해지면 훅이나 또 너무 타이밍이 늦고 어깨를 또 빼치면 슬라이스 나요.
네, 깎여 맞아요.
예, 예.
네.
그래서 항상 백스윙 들었으면 약간은 이렇게 딛는 느낌이 무조건 주셔야 돼요. 아주 조금만.
왼발 앞꿈치 쪽에 좀 힘이 갈 수 있게.
네, 네. 네네. 백스윙 top에서 스타트 할 때만 왼쪽 앞꿈치에 약간 체중을 살짝 주시고 한 번에 딱 턴을 하시면은 오히려 힘쓰기도 좋고 뭐 더 스윙이 좋아지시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우선 takeaway 지나서 하프까지만 이렇게 갔다가 여기에서 백스윙 top 어깨 턴, 이제 여기서 천천히 보여드리면 이쪽에 네, 딛고 그럼 칠 때는 확 열어주고 그래서 그냥 피니시까지 한 번에 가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는 우선 기준점을 항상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근데 또 저의 단점이 너무 또 이걸 신경 쓰다 보니까 한 번씩 너무 턴이 많이 될 때가 있어요. 근데 뭐 그런 건 이제 저희 프로님, 김기환 프로님께서 체크해 주시고 골쿡에 몇 번 나오셨잖아요.
우승 제조기 김기환프로.
네, 네, 그래서 저희 프로님이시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프로님이 항상 옆에서 체크 많이 해주시고 좀 몸을 많이 당연히 쓰다 보니까 여기에서 항상 어깨 턴이 또 너무 많이 되다 보면 뒤에서 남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또 좀 세게 치려고 하다 보면은 항상 왼쪽 어깨가 좀 빨리 들리면서 열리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래서 항상 프로님께서는 이제 너무 또 많이 가는 거를 저한테는 이제 좀 약간 좀 체크를 해주시죠. 이게 저의 타이밍이 있는데 이게 좀 너무 과도하게 시합 뛰다 보면은 더 세게 치고 하다 보면 더 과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만 조금만 뭐 타이밍이나 이런 것만 좀 봐주시고 좀 그거를 좀 심하게 안 되게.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조금이라도 거리를 보내기 위한 어떤 욕심에서 나오는 부분이죠.
네. 네. 그래서 저도 네, 대회 때도 그렇고 또 체력이 조금 떨어지다 보면은 좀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대회 때는.
그래서 항상 프로님께서 옆에서 잘 봐주시죠.
두 번째 시간도 좀 함께 해주시죠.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